본 영상은 차량용 디퓨저 사용 방법을 안내하는 영상입니다. 영상을 숙지하신 뒤 올바르게 사용해주세요. 가장 먼저 디퓨저 구성품을 확인해주세요. 구성품은 디퓨저 본품, 디퓨저 리필 용기, USB 충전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으며 디퓨저 용액은 별도로 추가 구매하셔야 합니다. 디퓨저 용액은 총 3가지 옵션이 있으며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장 먼저 본체 상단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헤드와 공병을 분리해주세요. 다음 디퓨저 리필 용기의 뚜껑과 폴대를 제거해줍니다. 리필액의 블랙캡과 속캡을 열어준 뒤 리필액을 용기에 부어주세요. 디퓨저 본체 헤드를 잡고 리필액 용기에 꽂은 뒤 시계 방향으로 돌려 고정해주세요. 결합된 용기와 헤드를 잡고 디퓨저 본체에 끼운 후 살짝 돌려 결합해주세요. 가운데에 위치한 버튼은 모드와 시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. 전원 버튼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전원 버튼은 2초간 길게 눌러 전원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짧게 누르면 강도를 전환할 수 있는데요. 이때 H 버튼을 누르지 않고 전원 버튼만 누르면 자동차 모드로 작동됩니다. 자동차 모드는 전원을 켜고 강도를 조절한 뒤 차량 컵홀더에 넣어 사용하시면 됩니다. 설정하면 차의 시동이 끄고 켜질 때 자동으로 방향제도 작동하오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동차 모드 자동 모드에서는 H 버튼이 불빛이 켜져 있으면 안 됩니다. 켜져 있을 경우 2초간 H 버튼을 눌러 꺼주시길 바랍니다. 자동차 모드 1단계는 5초 동안 향을 분사한 뒤 180초 동안 휴식하는 약한 강도의 모드입니다. 자동차 모드 2단계는 5초간 분사 후 90초 동안 휴식하는 중간 강도의 모드입니다. 자동차 모드 3단계는 5초간 분사 후 30초 동안 휴식하는 강한 강도의 모드입니다. 홈 모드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수동 모드입니다. 홈 모드는 1번 전원 버튼을 2초간 누른 뒤 H 버튼을 2초 눌러주면 작동됩니다. 총 3개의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으며 사용 환경에 맞게 시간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작동 시간은 H 버튼을 짧게 눌러 1시간, 2시간, 4시간 중에서 설정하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H 버튼 홈 모드 2 활성화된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작동 주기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. 홈 모드의 작동 주기 1단계는 15초 분사 후 165초 일시 정지입니다. 작동 주기와 타이머 표시 등이 각각 한 개라면 1시간 동안 15초 분사 후 165초 휴식을 반복합니다. 홈모드의 작동 주기 2단계는 15초 분사 후 165초 일시 정지입니다. 홈모드의 작동 주기 3단계는 120초 분사 후 60초 일시 정지입니다.
앞서 안내해드린 조작 방법을 활용해 여러분에게 맞는 홈 모드로 편하게 커스텀해보세요. 충전 중일 때는 표시등의 불빛이 순차적으로 깜빡입니다. 전원 차단 알림 시에는 3개의 불빛이 동시에 깜빡거립니다.